어느덧 한 해가 이제 절반이 훌쩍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어떻게 보면 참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까? 이렇게 느끼시나요? 참 이렇게 우리가 분주하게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문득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잘 살고 있는 건가? 이 길이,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것인가? 혹 놓치는 것이 없는가? 때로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일을 시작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라는 것을, 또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 안에 살고 있는 것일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상에 살아가는 모든 순간, 그 순간순간 이런 생각이 들고 어떤 우리의 상황의 변화가 있을 때마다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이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또 약속하신 진리의 영, 누구십니까? 성령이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할렐루야. 성령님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우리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크고 작은 고민과 갈림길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조용히 말씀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먼 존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를 마주할 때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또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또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그것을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 성령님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어떻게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 길을 잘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이 성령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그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분이시라고요? 모든 진리 가운데, 따라해 봅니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 성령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가리켜서 오늘 이 진리의 영이라고 부르십니다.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이 말씀. 그러니까 이 참된 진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으로서 순간순간 때마다 매 순간마다 분별력과 지혜를 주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그러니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되는 깊은 의미가 담긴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의 그 당시의 이 제자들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이 오랫동안 주님 곁에서 따르면서 가르침을 받았지만 여전히 그 예수님의 그 사명이 무엇인지 또 말씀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 제자들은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 또 부활에 대해서 늘 반복해서 말씀하실 때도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때로는 엉뚱한 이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죠. 너희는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나의 본질을 모르나 내가 이 보혜사를 보내면 그가 너희에게 나를 증거하여 나를 그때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시자 이제는 두려워서 꽁꽁 숨었던 그 제자들이 나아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고, 또 예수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셨던 것을 그것이 진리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달았는 사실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쭉 보다 보면 그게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제자들의 이 눈과 귀를 열어서 모든 진리를 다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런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2000년 전에 그 성령님께서 그때 그들에게 임하셨던 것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부분은 이렇습니다. 우리를 죄와 또 의를 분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죄와 의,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의로운 길인지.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8절에도 보면 성령께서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세상에 책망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성령님은 죄와 의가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도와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죄를 바라볼 수도 없고 또 스스로 의롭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오시면 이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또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의의 길을 우리에게 잘 인도하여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전에는 이게 죄인지도 모르고 행했던 그런 일들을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면 이제는 그런 것을 부끄러움을 일으켜서 다시 한번 돌이키게 합니다. 또한 이 선한 일을 할 용기가 우리에게 없었을 때 성령께서 주시는 이 담대함으로 옳은 일을 이렇게 감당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렇게 내적인 우리의 심령의 내적인 교사가 되어줍니다. 가르치는 교사가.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마땅히 걸어야 가야 할 길을 이제 일깨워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늘 가르쳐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도 그 의미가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어떤 때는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에 갑자기 내 상황에 딱 맞는 거예요. 딱 맞아요. 그렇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정말 하나님의 음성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하나하나씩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 성령님을 우리 인생에 비유하자면 그렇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다 기계가 모든 일을 하지만 예전에는 모를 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못줄을 잡아서 쭉 질서 정연하게 기준을 잡아줬죠. 마찬가지입니다. 줄을 맞추기 위해 쓰는 그 못줄과도 같습니다.
못줄 없이 모를 심으면 삐뚤삐뚤하고 어디까지 했는지도 헷갈리게 됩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하지만 못줄이 딱 잡고 있으면 기준이 생기고 뭐가 이쁘게 심어지죠. 질서정연하게 심어지죠. 성령님이 바로 우리 마음의 이 진리의 기준입니다. 그게 기준이 되어주시기에 우리가 혼동하지 아니하고 헷갈리지 아니하고 똑바로 우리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의 인생이 믿음 안에서 잘 나아가지 못하고 언제나 삐뚤삐뚤 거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여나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 하고 있지만 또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흔들리고 때로는 어려운 속에서 힘들어하고 그런 삐뚤삐뚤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성령님의 그런 인도하심을 우리가 확실히 붙잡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길을 확실히 붙잡는다면 흔들릴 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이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그 친절한 그 인내, 안내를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님의 두 번째 역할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일입니다. 어떤 일을 하신다고요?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고 그리고 영화롭게 하시는 일입니다. 14절에 보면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이 지칭하는 것을 바꿔서 보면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리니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님의 이 중심 사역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의 그 모든 일을 드러내는 일을 하는데 모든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인생길 하나하나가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에 초점이 맞춰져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믿음 안에서 잘 살고 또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가고 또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드러냅니까? 누구를 드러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죠. 믿음 안에 잘 살아갔더니 또 우리가 붙들고 살아갔더니 이런 복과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또 성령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 것들, 어떤 것들입니까? 예수님의 생각이 무엇이고 뜻이 무엇이고 성품이 무엇이고 또 장래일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다 알려주시는 그 사역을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시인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떤 사람이 오래 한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예수님을 온전히 주님으로 시인할 수 없고 또 예수님을 바로 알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앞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제자들도 그랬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을 그렇게 가까이 따라다니고 모든 이적과 모든 했던 일들을 다 듣고 보고 다 알았지만 또 단지 예수님을 그냥 정치적인 어떤 이 왕 정도로 오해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오신 후에야 비로소 그 진리를 또 예수님의 그 참된 영광스러운 모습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면서 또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곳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증언하시는 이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두 가지로 우리가 바라본다면 첫 번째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언하신다라는 사실. 할렐루야. 뭘 통해서요? 성경 말씀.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에. 할렐루야. 성경은 이 성령의 감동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보여주신 일들을 하나하나씩 그것을 잘 정립해서 그것을 신앙에 어긋나지 않게 정리해놓은 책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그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에 이 성령님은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사랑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그림자가 그곳에 드려진 것을 우리가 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우리 마음에 직접 증언하시기도 합니다. 직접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감동을 주십니다. 로마서 5장 5절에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뭐라고요? 부어주십니다. 부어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예수님의 사랑과 임재를 우리에게 느끼게 해주시고 또 살아계신 그 예수님의 우리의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확증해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배 중에 이 기도 중에 말할 수 없는 이 감동과 또 확신을 주는 이유도 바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바로 성령께서 우리 영혼에 예수님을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께서 증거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또 모시면서 우리가 늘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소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인 어떤 이 적용의 모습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민감하게 순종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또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책임은 무엇일까요? 성령님의 그 이끌으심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이죠. 민감하게 우리가 반응을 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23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한번 따라해 봅니다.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살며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할렐루야. 로마서 8장 14절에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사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할 삶의 방식이라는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이 자연이 들려주는 그런 이 소리를 통해서 뭔가 감지를 하고 또한 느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닭이 우는 소리로 아침이 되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듯이, 또 어떤 개구리 소리나 매미 소리, 또 귀뚜라미 소리가 울릴 때마다 계절의 이 변화를 우리가 감지합니다. 어떤 이 바람의 우리가 소리 크기를 보고도 우리가 이 날씨의 변화도 감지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이 영적인 귀를 열어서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세미한 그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 참 우리 성도들에게 참 중요한 훈련이 되어야 하고 필요한 부분입니다. 늘 우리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와 주시고 또 들려주시는 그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성령님의 음성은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들려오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의 강한 감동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그 순간순간 우리 각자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음성을 민감하게 우리가 알아차리는 것이죠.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늘 가득 차고 충만할 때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고 부르지는 것이죠. 우리는 성령 충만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그게 나타날 때 여러분, 뭐 강한 강풍이나 지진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뒤에 보면 세미한 소리, 세미한 소리를 할 때 그가 알아차립니다. 세미한 소리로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삶을 살아갈 때 그렇습니다. 분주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바쁘게 살아갑니다. 시간이 하루하루 순간순간 지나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정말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성령의 이 속삭임, 잠잠히 임하시는 그 성령의 속삭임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매 순간, 매 순간, 또 매 순간 그런 이 속삭임을 우리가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소망하겠습니다. 그런 성령 충만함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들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날마다 기도 가운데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이 지혜를 구하는 날마다의 삶의 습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그래서 늘 기도하듯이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묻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걸 꼭 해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건 하나의 이 습관처럼 우리 삶 속에서 늘 나타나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기도하는 습관을 우리가 늘 시작해 보십시오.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또 누구와 어떤 말을 하기 전에 성령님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이 신호를 주십니다.
또 어떤 일, 큰 일을 할 때 기도하다 보면 이 마음의 신호를 여러 가지로 주십니다. 어떤 때는 평안함을 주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구나. 어떤 때는 좀 불편한 마음을 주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막는 일이신가? 우리가 그 신호를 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 계획한 대로 우리가 일이 풀리지 않고 일이 어떤 이 막힐 때도 있습니다. 어떤 지연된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더 이 좋은 때를 위해서 막아주시는 일이구나 라는 것을 또 우리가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고 또 이렇게 의논하면서 이런 습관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드리는 것, 이게 성령의 인도하심의 속에 점점 더 나아가는 길이고 더 분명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길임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가 즉각 순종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때그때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이 말씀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순종으로 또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참 중요합니다. 어떤 이 간증의 이야기를 있는 부분에 이런 이야기가 있더군요. 어떤 분이 이 새벽 기도 중에 갑자기 오랫동안 이 연락을 하지 않았던 이웃집 어르신 얼굴이 기도 중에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 마음에 그분을 꼭 찾아보라는 어떤 이 감동이 있어서 이제 기도를 마치고 바로 이제 찾아갔더니 때마침 그 어르신이 급히 병원에 가야 할 그런 상황이 딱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에 따라서 갔고 순종했고 그래서 그 일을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지체 없이 그 차를 몰아서 가라고 했고 그분에게 찾아갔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할 뻔했다라는 그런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만약 이런 즉각적인 어떤 순종이 없었다면 여러분 그 일이 또 어떻게 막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런 이 간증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봤는데, 성령님께서 주시는 이 감동은 우리의 때로는 이성의 어떤 이 계산으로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순종하다 보면 주님께서 한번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느껴질 때 지체 말고 즉각 순종하는 그 용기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자가 해야 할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도를 늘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이 최고의 선물은 바로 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 오늘 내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성령으로 나를 채워주십시오. 간구하십시오. 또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런 기도를 우리에게 가장 기뻐하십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내게 함께해 주십시오. 성령님의 그 임재를 내가 경험하기 원합니다. 함께하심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순간순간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기 원합니다. 우리들의 이 육신에 필요한 것들도 우리가 구하겠지만 그보다 우선 이 성령님의 이 충만과 또 인도하심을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리의 영 되신 이 성령님 이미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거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성령님의 음성에 얼마나 민감하게 또 우리가 가깝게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했듯이 성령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날마다 삶의 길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정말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우리가 실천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의 그 민감함을 또 민감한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훈련하고 또 습관을 들이며 또 가까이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자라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단지 성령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 어떻게 보면 연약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 가까이 붙어있지 않으면 언제 우리가 이 땅에, 이 삶에 언제 우리가 어떤 일이 또 우리에게 걸릴지 모릅니다. 성령님께 가까이 붙어 있어야 하는 연약한 존재, 우리의 삶의 길을 붙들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는 그 성령님, 오늘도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굳건한 우리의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혹은 우리의 앞길이 막막하고 어두워 보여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가 꼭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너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라 라고 고백한 이 다윗의 고백처럼 정말 우리가 진리의 성령님과 의지하고 또 함께 동행할 때 우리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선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깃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